네, 이처럼 평창 동계올림픽을 500여일 앞두고 올림픽 응원가도 발표되는 등 문화올림픽을 준비하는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올림픽이 강원도만의 축제가 아닌 국민 모두가 함께하는 문화올림픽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뜨거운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달 막을 내린 리우올림픽은 삼바와 카니발 등 브라질 고유의 문화와 아마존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세계인에게 각인시켰습니다. 단순히 경기를 치르는 데만 그치지 않고 이른바 문화올림픽을 통해 올림픽을 문화유산으로 남겼습니다. 때문에 평창 동계올림픽도 국가 브랜드 향상과 국민적 관심 유도를 위해 문화올림픽으로 치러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인 문화올림픽으로 치르기 위한 조직위와 강원도 개최시군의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선 내년 2월부터 500회 이상의 문화예술 공연과 전시 프로그램, 1만 명 대합창 등 글로벌 행사를 벌입니다. 경기장과 선수촌을 중심으로 우리 전통문화유산과 K-팝 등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강원도 고유의 문화유산을 국내외에 알리는 계기가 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대표적인 이제 문화유산인 그 정선 아리랑, 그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기회입니다. 개폐식이나 아니면은 그 메달 수여식에서 반드시 배경음악이나 아니면 공연, 극으로 포함되기를.
강원도는 문화올림픽을 위한 사업비 556억 원을 확보해 문화축제 등 국민참여 대통합 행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조직위 역시 올림픽을 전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유산으로 만들기 위한 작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들이 적극적인 참여와 또 적극적인 지지가 있어야만이 성공할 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강원도의 행사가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행사인 만큼 우리 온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우리 고유의 문화를 기반으로 세계인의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올림픽 유산으로 남기기 위한 평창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